세상은 넓고 맛난 음식은 많으니 오늘도 찐 맛집을 찾아 떠납니다. 많은 이야기와 깊은 맛이 담긴 그곳으로 출발! 점점 깊어가는 가을날, 맛 깊은 여행을 떠나봅니다.
후. 아,
유나 씨, 뭐 하시는 거예요, 지금?
네? 어, 반장님. 아, 추석 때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아, 아직도 소화가 안 됐어요.
음, 음, 얼굴 보니까 좀 그런 것 같네.
그래서 좀 많이 먹어. <laughs> 얼굴이 지금 터지려고 하는데 반장님 좀 맛있는 거 많이 드셨나 봐요.
<laughs> 네. 저는 이게 컨셉입니다.
컨셉.
네.
오, 아니 그래서 저 좀 사실 걱정했거든요. 맛 깊은 여행 또 맛있게 먹어야 되는데 아, 지금까지 소화가 안 돼요.
네. 음.
너무 뭘 계속 먹었더니 어떡해요?
그래서 오늘 준비를 했어요. 어, 관리를 위한 음식.
네, 뭐예요? 오, 좀 가벼운 음식.
어, 샐러드.
네. 오, 야채.
네, 이거, 이거 뜯어서 바로 먹으면 됩니다.
가볍게 한 끼를 즐기려는 분들로 북적북적. 경주의 소문난 샐러드 맛집인데요. 와, 일단 너무 예쁘네요.
오, 반장님.
네.
샐러드지만 맛있을 것 같아요.
네.
왜냐면 공간 자체가 너무 예쁘거든요.
네.
지금 사진 조금 찍어야겠다. 오.
메뉴만큼 인테리어도 중요한 요즘 맛집들. 어때요? 근사하죠?
네.
빨리 빨리 배고파요 지금. <laughs> 방금까지 많이 먹고 왔다 했으면서.
어.
그러면 일단 샐러드?
일단은 샐러드 드실 거예요?
네, 저 샐러드 먹어야죠.
음.
저 살다면서요.
음.
바질 파스타 샐러드에다가 우삼겹 추가하고 연어 추가하고 버섯 추가. 반장님은요?
그럼 저는 닭다리살 포케.
닭다리살 포케? 안 추가 안 해요?
어, 저는 뭐 다이어트니까.
헐.
그리고 그거 아시죠?
네.
보니까 우리가 이제 평소에 좀 먹기 힘들었던 게 있던데요?
뭐야, 뭔데?
유부초밥, 유부초밥.
<laughs> 아, 그 유부초밥.
<laughs>
이 평소에
아니, 유부초밥 우리 평소에 좀 먹기 어렵잖아요.
어, 너무 어려운 메뉴다.
아니, 왜냐면 풀만 먹, 응, 먹을 수 있는데.
아, 아, 알았어. 그럼 유부초밥도 먹는 걸로.
이거 나눠 먹으면 강추니까 또 안 먹을 수가 없잖아요.
어, 그러네.
네. 다이어트의 완성은 뭐다?
뭐야?
바로 제로 콜라다. <laughs>
오케이.
주문 완료.
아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까지.
어.
짜잔! 오늘의 한상이 차려졌습니다. 알록달록 신선한 채소들이 식욕을 자극하는데요. 식단 관리를 돕는 가벼운 메뉴지만 결코 가볍지만은 않은 오늘의 메뉴. 맛있게 즐겨보자고요.
우와! 반장님!
네.
역시 뭘 추가를 많이 하기 잘했어. 그래서 어때요? 제 추가 메뉴 지금 이렇게 자리가 없어가지고.
올릴 데 없어서 지금 따로 왔잖아요, 지금.
지금 제 거 탐내지 마세요.
실화냐, 지금.
여기다 놔야겠다. 뺏어 먹을까 봐.
어, 우리 식단 하기로 했는데.
사진 찍어. 그리고 사진이 일단 비주얼이 너무 예쁘잖아요? 이거 사진을 또 안 찍을 수 없어서 네, 사진 한번 찍어볼게요.
음, 그러네. 나도 한번 찍어야 되겠다.
와, 사진 더 맛있어 보여. <laughs> 진짜 하나도 추가 안 한 포케. 근데 어디 있어요, 밥?
여기 안에 이렇게 있어.
어, 현미밥.
음, 맛있겠죠?
포케는 또, 오, 맛있겠다.
음,
오, 푸짐하다. 근데 확실히 밥도 들어있고 토핑도 반장님은 추가를 안 하셨는데도.
음, 근데, 음, 음, 푸짐하죠?
음. 저는 제가 원래도 맛있다. 바질 파스타 좋아하거든요.
네.
아, 배고파. 그래서 바질 파스타를 시켜봤고요.
음,
이렇게 또 연어를 또 추가를 했어요. 그리고 제가 추가한 토핑을 넣어보겠습니다.
음.
짜란! 우삼겹. 헉, 음, 맛있겠다. 그리고 제가 버섯을 좋아.
<laughs>
버섯은 다이어트에 진짜 좋아요.
아,
버섯은 이거 봐, 어때 어때? 이 기름도 한 톨 남겨서 버섯 기름도 맛있는 거 아시죠?
음.
어, 맛있겠다.
아니, 근데 이 소스를 넣고 비비셔야죠.
아, 소스 살쪄요.
왜요? 어, 놀래라.
<laughs> 이거 저 소스 또 찍먹해야 된다고요. <laughs>
다이어트 한다고 맛있는 음식을 참을 필요 이제는 없습니다. 칼로리는 낮추고 맛은 올리고 다양한 샐러드와 포케로 식단 관리와 입맛 다 잡을 수 있다고요.
음, 음.
일단 재료가 신선해서 야채도 되게 아삭아삭해요.
제가 여기를 좋아하는 이유가 좀 관리가 좀 덜 되면 약간 셀, 야채가 좀 풀이 죽어 있기도 하고 좀 약간 끝에가 약간 거뭇, 거뭇거뭇한 게 좀 신선도가 좀 떨어져 보이거든요.
네. 음, 맞아요. 완전 공감.
근데 여기는 항상 좀 뭐랄까 신선하고 어떨 때 전화하면 재료가 신선하지 않아서 오늘 오늘 안 판다고 샐러드 좀 안 된다고 얘기할 정도로.
재료가 신선하고. 음. 안 파시고? 음. 아니, 어쩐지 그러니까 이 야채가요, 점장님 진짜 아삭아삭해요.
음,
완전.
음, 음.
진짜 신선. 뭔, 음.
샐러드는 역시 야채 싸움이지.
아니, 원래 채소가 이렇게 맛있는 음식이었나요? 먹어도 먹어도 부담이 없으니 더 꿀맛인 채소 주연의 음식들. 와, 진짜 맛있겠다.
음.
저는 이게
신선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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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솔직히 다이어트 너무 쉽다.
음, 음,
응?
때론 맛있게, 때론 든든하게, 그리고 때론 산뜻하게. 오늘도 음식의 깊은 매력을 음미하며 싹싹 잘 먹었습니다.
아, 반장님, 저 다이어트 하러 왔는데 너무 잘 먹었는데 그래도 저 양심상 진짜 빵 한 입만 먹었다.
음, 음,
어때요?
음, 음.
잘했죠? 근데 <laughs> 반장님, 반장님 이거 설거지가 이미 된 것 같은데.
저는 아직 음식이 안 나온 거예요. 고기 구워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. 샐러드는
간에 기별도 안 가신 느낌인데, 근데 그래도 오늘 네, 진짜 야채가 너무 신선해서 저는 소스를 거의 새 거예요.
네. 그래도 맛있었어요. 배도 부르고. 음.
거의 안 찍어도 될 정도로 야채 신선함이 너무 좋았고 파스타도 맛있고 구운 버섯도 맛있었고 무삼겹도 아주 고소하고 연어도 아주 그냥 말캉말캉한 것이 최고였습니다.
음. 맞아요. 음. 오늘도 그 가끔 하는 그 다이어트가 생각이 나서 먹었는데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. 근데 또 뭐 유부초밥이 있었으니까.
아, 맞네요.
네.
그럼 저희 또 맛있게 먹었으니까 한 줄 평 해봐야죠.
네. 맛있게 먹었으면 영 칼로리.
좋은데 오늘 먹은 거 제발 영 칼로리였으면 좋겠다. 저도 근데 먹으면서 생각난 게 있어요.
네.
가볍게, 배부르게, 푸짐하게 다이어트 성공!
하늘은 높고 말은 살찌는 계절이지만 우리는 가볍고 신선한 샐러드와 포케로 이 가을을 산뜻하게 즐겨보자고요.